막 일부 또 유튜버들은 밀당을 또 가르치잖아요. 별로 안 좋은 거야. 좀 짜치는 거야. 이런 거 하면 안 돼. 열등감을 가지고 상대를 계속 실험하고 상대방 탓으로 투사하고. 안녕하십니까. 상담심리 전문가 앤드쌤입니다. 오늘은 무엇이 궁금해서 찾아오셨을까요?
한 번씩 나 왜 이렇게 한심하지? 자기에 대한 좌절감이 빠져들면은 너무 기분이 다운이 되고 우울해집니다. 잘 해보고 싶지도 않고 막 망가지고 싶고 그런 마음이 드는데 이런 어려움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이 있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살아가다가도 갑자기 그냥 다 포기하고 싶고 지치고 막 이런 때 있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이런 늪에 빠질 때가 있어요. 오늘은 그럼 이런 심리적 늪, 제가 지은 말이에요. 뭐 이런 늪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근데 사실 우리는 뭐 매일 어느 정도는 우울하고 뭐 불안할 일들이 계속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매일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작은 자기 실수나 작은 이런 손해 실패가 크게 느껴질 때, 그럴 때는 갑자기 오래 묻어두었던 막 과거의 기억 같은 것이 막 열리는 것처럼 막 자기를 비난하는 목소리가 막 들릴 때가 있거든요. 아, 나 왜 이런 꼴이지? 아, 나 왜 이것밖에 못하지? 아, 다른 사람 다 잘하는데 아, 나는 왜 이래? 순간에 마음 깊은 곳에서 오래된 막 그런 찝찝하고 불편한 감정들이 막 올라오거든요. 그건 아마도 뭐 어린 시절에 그런 어떤 내가 진짜 늘 내 마음을 힘들게 했던 뭐 수치심, 뭐 비난, 외로움, 뭐 가난, 열등감, 뭐 그런 감정들이 한꺼번에 마구 몰려와서 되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어렸을 때의 그 나로부터 나는 못 벗어나는 건가? 원래의 내 꼬라지에서도 못 벗어나나? 막 이런 생각까지 사로잡히게 되면요, 정말 내려놓고 열심히 사는 것을 안 하고 싶어집니다.
그러면 그렇게 모든 걸 내려놓고 싶을 정도로 위험한 행동은 어떤 행동인가요?
심리적 늪이라고 자기를 비난하고 막 자기를 혐오하고 막 무기력해지고 요런 늪에 빠지기 시작하면은 자기 정서를 조절하는 능력이 흔들리고 무너지거든요. 그러면 그때 가장 위험해져요. 내 감정이 마치 브레이크가 없는 것처럼 막 폭주를 해요. 막 들이받고 싶어지죠.
막 순간적으로, 특히 가까운 사람한테 더 그럴 텐데, 순간적으로 막 분노를 폭발하고, 막 아무 생각 없이 막 술을 과음하고 싶고, 막 음식을 막 과도하게 막 먹고 싶고, 도무지 집중이 안 되고 막 잠수를 타고 막 방에 틀어박혀서 막 안 나오고 싶고 막 아무것도 못하는 무기력 상태, 이런 것은요, 우리가 나쁘거나 약해서가 아니에요. 굉장히 지쳐가지고 이제 내 마음이 나의 감정을 다루는 이 조절 시스템이 고장이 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늪에 빠져들어가면요, 점점 점점 이렇게 다운되면서 자기를 포기하고 싶은 막 충동에 휩싸이게 됩니다.
이렇게 조절 시스템이 고장이 나면은 스스로 어떤 충동적인 행동을 하게 되나요?
그러니까 자기를 파괴하고 싶은 행동들이 뭐 다양한 이제 형태로 나타나는데, 전문적으로 한번 그러면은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충동적인 행동들이 일단 시작돼요. 막 스트레스가 막 자기 혐오가 막 올라오니 그거를 해소하려고 그 순간의 감정을 막 풀어내고 폭발하는 거죠. 막 즉각적으로 충동적인 행동으로 폭발시키는 거겠죠. 우리 다 그러고 살잖아요. 사람의 꼴을 지키려고 우리가 안 그러려고 막 감정을 잡고 살아서 그렇지, 사실은. 충동적인 행동의 예를 들면은 뭐 막 과소비하고 막 폭식하고 막 갑자기 막 무분별하게 막 성관계하고 막 음주하고 막 도박 같은 거 해갖고 막 모험하고 막 이런 거 뭐 남의 일은 아니에요. 두 번째는요, 해리 같은 증상이나 막 잠수 타는 행동들도 해당이 돼요. 그러니까 이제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현실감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막 관계를 막 끊고 잠적해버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공황장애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선생님 증상이 멍해져요. 그리고 뭔가 딴 세상에 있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어요. 세 번째는 자해 행동도 해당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게 자해라는 게 신체적으로 자기한테 상해를 가해가지고 그 통증으로 차라리 심정적인 스트레스, 힘듦을 덮는 행위인데, 극심한 자기 혐오나 이렇게 스트레스가 조절이 안 될 때 이제 자해를 하면은 오히려 편안해진다라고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한 거죠, 사실은. 얼마나 지금의 내 내적인 상태가 힘들면 몸을 해롭게 하는 고통이 차라리 편하다고 생각하겠어요. 그리고 또 중독적인 회피 행동들도 해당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중독이라는 게 뭐 알코올, 뭐 마약 같은 뭐 약물, 뭐 게임 중독, 쇼핑 중독, 뭐 SNS 중독 같은 거죠. 거기에 빠져들면은 내 이 고통스러운 내면의 상태를 안 봐도 되잖아요. 그래서 중독 대상에 의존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편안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어쨌거나 이렇게 힘들 때 또 우리가 막 감정을 막 폭발시키는 분들이 있어요. 너 때문이야 막 이러면서 막 물건을 던지고 부수고 소리 지르고 막 과격해지고 분노를 표출하는 거, 이런 게 뭐겠어요? 자기의 현재의 고통을, 분노를, 불안감을 상대 탓을 하면서 투사하면서 폭발시키는 거겠죠. 또는 굉장히 완벽주의적인 것을 추구하는 분들한테 일어나는 건데, 완벽주의적인 마비 상태라고나 할까? 아예 완벽하지 못할 바에는 안 하고 싶은 거예요. 시도 단계에서 머무르는 뭐 그런 모습 같은데, 우리가 학업이나 직장이나 뭐 관계나 자꾸 포기하고 단절시키는 사람들의 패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도가 두려운 거예요. 잘하기가 두려우니까 시도하는 것도 두려운 거예요. 또는 대인관계를 되게 파괴적으로 하는 분들이 있어요. 저희식으로 말하면 파괴적인 대인관계, 역기능적인 대인관계 패턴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막 지나치게 질투심이 많은 분들이 있어요. 타인을 조정하는 분, 계속 막 관계를 실험하고 거절을 테스트하고, 막 일부 또 유튜버들은 밀당을 또 가르치잖아요. 별로 안 좋은 거야. 좀 짜치는 거야. 이런 거 하면 안 돼. 열등감을 가지고 상대를 계속 실험하고 상대방 탓으로 투사하고 자기가 불편한 건데 역으로 공격하면서 상대방에게 표출하는 거죠. 또는 뭐 진짜 죽고 싶다는 자살사고, 자살의 위험이 순간 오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너무 자기가 싫으니까 나 이제 죽어야 끝나나? 사라지면 끝나나? 막 이런 생각이 극대화돼가지고 아, 내가 죽음이 유일한 탈출구 같다고 느껴지는 상태죠. 되게 위험하죠, 뭐.
그러면은 이런 파괴적인 늪에 빠지기 전에 나에게 문제가 생겼다는 거를 어떻게 미리 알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뭐 늪에 빠지지 않기 위한 예방책 뭐 이렇게 말해볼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 파괴적 행동이 어느 날 갑자기 터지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내가 버틸 만큼 버텨서 스트레스가 누적된 상황에서 터지는 겁니다. 이 신호를 우리가 미리 알아차리면 단계에서 대응할 수 있으면 심리적 늪에 빠지지 않는 예방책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자기를 알아차리는 방법들에 대해서 조금 몇 가지 예시를 들어서 설명해 봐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몸이 보내는 신호를 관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정이 무너질 때는요, 신체가 자꾸 사인을 보내요. 신체가 먼저 경고등을 이제 킵니다. 가만히 보면은 이게 목이 뻣뻣하네. 내가 이렇게 어금니를 턱을 꽉 깨물고 있네. 아, 이렇게 심장이 두근거리지. 호흡이 막 이렇게 짧지. 소화가 안 되지. 왜 이렇게 자도 자도 피로하지? 이미 많이 지쳐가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미리 예방하려면은 여러분이 뭐 하루에 한두 번이라도 뭐 주기적으로 뭐 점심 먹고 반나절 아니면은 저녁에 자기 전 뭐 이렇게 눈을 감고 잠깐 1분이라도 머리부터 발끝까지 한번 쭉 훑어보는 거예요. 나는 좀 지금 어떤 상태인가? 지금 내 몸에 어디가 지금 긴장이, 아, 나는 지금 숨을 깊게 편하게 쉬고 있나? 아닌가? 이러면서 자기 몸을 이제 이렇게 점검하는 거죠. 두 번째는요, 감정의 색깔 이름 붙이기, 감정을 명확하게 말하기, 뭐 이쯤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종종 감정을 잘 뭔지 몰라요. 그래갖고 뭐 짜증나, 어우 짜증나, 이렇게 이 짜증난다라고 그냥 뭉뚱그리거든요.
자기 감정을 정확하게 알아차리고 이름만 붙여도요, 감정이 해소돼요. 예를 들면 나는 지금 매우 심한 슬픈 상태구나. 내가 지금 너무 억울해서 꺽꺽대고 있구나. 긴장하고 있구나. 이런 것만 알아차려도 되게 좋다는 거예요. 근데 마음을 느끼는 건 어려운 수준이니까 색깔로라도 말해보는 거죠. 나 지금 무슨 색깔 같지? 쿨 톤 그런 거 있잖아요. 웜 톤. <laughs> 난 지금 웜 톤인가? 까맣게 탔나?
내 마음이 쿨톤인가?
그렇게 자기의 감정을 색깔로 느껴보는 거죠. 생각의 속도를 이렇게 점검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우리가 뭔가 힘들어질 때는 내 정서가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는 생각의 속도가 엄청 빨라요. 나 여기 이렇게 몰두하고 있지? 아, 나 그 들은 그 한마디가 왜 이렇게 나 꽂히지? 이제 그럴 때 알아차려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떤 단어를 내가 계속 반복하는 거야. 아, 나 못하겠는데. 아, 이러다 죽겠는데. 이런 거 위험한 사인이에요. 자기가 지금 상상하는 것들을 한번 이렇게 한번 종이에 적어보면은, 아, 이거 일어나지도 않은데 혼자 이렇게 최악을 상상하고 있구나. 뇌 그림 같은 거, 그런 거 그려보라고 제가 많이 얘기하는데, 머릿속에 지금 내가 무슨 생각으로 가득 차 있나? 한 단어 3개만 적어보세요. 5개만 적어보세요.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진짜 생각인지 불안이 만들어낸 허상인지 또 이렇게 자기한테 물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너지의 배터리, 에너지의 상태가 지금 어느 정도 충전되어 있는지를 좀 이렇게 스스로 체크해 보는 것도 알아차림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감정이 폭발하는 거, 늪으로 들어가는 거는 그 전에 먼저 내가 다 너덜너덜해져서 에너지의 고갈 상태가 오기 마련이거든요. 집에 들어가기 전에 생각해 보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한 1분이라도 시간을 썼나? 지금 내가 배터리라면 내가 지금 몇 퍼센트 남아있지? 100% 풀 충전 상태인가? 아니면 0%에 가깝나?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것도 자기의 상태를 알아차리는 체크가 될 겁니다. 근데 지금 50% 아래로 느껴진다면은 이거 뭔가 나에게 휴식을 줘야 돼요. 무조건 자기, 핸드폰을 좀 안 보기, 내가 좋아하는 코스로 산책하기, 명상 어플 같은 거 틀어놓고 명상하기, 뭔가 나를 토닥이는, 나를 쉬게 하는 시간을 무조건 줘야 돼요. 이걸 모르면은 내가 되게 피곤한데도 사람을 만나서 막 뭘 하고 있거나, 내가 피곤한데도 계속 게임을 하고 안 자고 있거나 유튜브를 보고 있거나, 피곤한데도 뭔가를 먹고 있어요. 이게 지금 내가 쉬어야 될 때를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또 제가 많이 권유드리는 게 자기를 한번 기록해봐라. 마음 노트 쓰기, 잠자기 전에 한 3줄만 적어보는 거. 아, 내 상태가 어떻다. 10점 만점에 오늘 내 마음은 몇 점이다. 그리고 그 이유는 가장 강하게 이런 감정을 느꼈기 때문이다. 나를 지치게 한 생각이나 사람과 상황은 이런 거다. 이런 거 적어보는 거예요. 이런 거 해보면 계속 자기를 점검하고 알아차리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늪에 빠졌을 때는 근데 빠진 걸 몰라. 그냥 내가 지금 뭔가 이상해, 세상에 나가는 게 두려워, 이런 상태이지 내가 뭔가 위험에 처해 있고 여기서 헤쳐나와야 된다는 것도 잘 모를 거예요. 어떤 사람은 늪에 빠지면 뭐 일주일, 어떤 사람은 한 달, 어떤 사람은 뭐 더 길게도 무너지는 것 같은데요. 내가 이렇게 힘들 때 더 이상 뭘 할 힘이 없다 싶을 정도가 되면 나를 더 이상 비난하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내가 나를 더 때리지는 말아야 되는 거지. 나를 마음에 들기가 어려운데 어떻게 할 거야. 내가 충분히 노력해 왔잖아요, 사실은. 얼마나 열심히 살아왔어요. 그래서 내가 나를 알아주고 뜻대로 되지 않은 것에 너무 좌절하지 않는 거. 우리가 진흙탕에 빠지면 빠져보면 알거든요. 더 허둥대지 않고 힘을 빼고 있는 게 차라리 덜 빠져요. 제가 많이 본 영상 중에 심상덕 그 산부인과 의사분이 하는 영상을 보고 그 채널 있거든요. 작은 산부인과인데 출산만 돕는 산부인과예요. 그러니까 수입이 되게 어려운데도 사명감 갖고 하세요. 근데 그분이 되게 힘들 때 유튜브 채널에서 뭘 하시냐면은 히말라야에서 그 등짐을 지고 올라가는 포터들의 영상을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은 <laughs> 자기보다 더 힘든 영상을 보시는 거죠. 전 또 그분 영상을 보면서 힘을 얻고, 아, 나만 힘든 게 아니야. 인생 원래 힘든 거야. 이게 위로가 되는 겁니다. 예. 잠시 멈추어서 자기를 만나보면은 알잖아요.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애써왔는지. 어린 시절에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지만 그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나로부터 여기까지 내가 어떻게 살아왔나. 내 역사는 내가 제일 잘 알잖아요. 외롭고 공허하고 굉장히 불안한 날들, 그리고 희망도 없던 날들도 분명히 잘 견뎌왔습니다. 지금까지는 생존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버텼다면 더 어떤 질적으로 수준 높은 삶을 만들려고 자기 욕구를 실현하는 삶을 살려고 노력하는 과정이니까요. 조금 삐걱거려도 뭐 괜찮아요. 자연스럽고 뭐 당연한 일이 아니겠어요? 오늘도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말씀드렸는데 아무튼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